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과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베가라고 하는 왕이 등장합니다. 베가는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브가히야 왕의 군대 장관이었는데 그를 배반하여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 이전의 왕 브가히야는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친아수르파였습니다. 근데 베가는 이 정책에 반대하는 반아수르파와 힘을 모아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된 베가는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 이웃 나라인 아람과 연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베가는 그렇게 앗수르를 대항하다가 결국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큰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북쪽과 요단 동편에 있는 땅을 빼앗기게 되었고 백성들도 수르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후의 기록을 보면 베가왕 자신도 친아수르파인 호세아에게 암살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러한 베가의 인생을 보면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그래도 나름 대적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노력을 다했던 베가의 결정적 실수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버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베가는 힘겨루기 하는 세상 속에서 똑같이 힘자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도 잘 될 수 있다는 오만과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결정적인 실수였습니다. 그래서 베가에 대해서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오 장을 보면 베가가 실패한 원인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고 우상을 간음하듯 섬겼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앗수르 왕의 마음을 일으켜 그들을 치셨다. 즉 나라가 쇠퇴하게 된 것은 이 베가 왕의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난 그의 교만이 문제였습니다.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병이 있을 때 치료보다 앞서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질병을 잘못 진단해서 병과 상관이 없는 약을 처방했다면 아무리 비싸고 좋은 약이었다고 해도 그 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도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런데도 지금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기댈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우선하거나 나의 능력과 수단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다면 그건 베가의 결정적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만약 지금 나의 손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지 않고 베가와 같이 내 인생의 아람왕 혹은 믿을 만한 우상을 붙잡고 있다면 다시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인생에 큰 홍수가 나도 은혜로 사는 자는 방향 없이 떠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은혜로 사는 자는 내가 주님을 붙드는 힘보다 더 강하게 나를 붙들고 이끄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자기 과신은 실패의 원인이 되어집니다. 가장 위험한 인생은 자신을 과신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할 틈을 주지 않는 인생, 위험한 인생입니다. 내가 높이 섰다고 생각하고 은혜에 더 이상 목말라 하지 않는 그런 삶이 위험한 삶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나의 힘만으로도 괜찮게 살고 있다고, 하나님 없이도 그럭저럭 잘 살고 있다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염려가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주님은 우리가 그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릴까 봐 염려하십니다. 주님이 나에게 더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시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처럼 주님을 떠난 교만이 결국 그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주님은 그걸 염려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배경 삼길 기대하십니다. 은혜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유명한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베가 왕의 이야기 뒤에 짧게 등장하는 유다 왕 요담의 이야기는 아쉬움을 남기게 되어집니다. 베가 이후에 요담 왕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이 요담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고 성전 북쪽 문을 수리했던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적당한 은혜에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요담은 우상을 섬기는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그의 결정적 실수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 우상 숭배의 결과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은 나라를 선하게 다스렸지만 적당한 은혜에 만족하고 과감한 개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거하지 않았던 그 산당에서 행해진 우상 숭배, 그것이 바로 책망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생수가 맑아도 일 퍼센트의 오염물이 섞이면 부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생수를 마실 때도 한 모금 마셨으면 빨리 다 마셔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입이 닿는 순간 그 물은 깨끗한 물이 아니라 세균의 오염이 되기 시작한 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요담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 일 퍼센트의, 그 일 퍼센트의 영적 오염의 근원지였던 산당들을 과감하게 제거했다면 요담과 유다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적당한 은혜에 머물지 않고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에 대한 과감한 결단을 할 때 우리는 오늘과 분명히 다른 은혜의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힘자랑하지 않고 은혜 자랑합시다. 적당한 은혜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은혜를 사모합시다. 그리고 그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써내려 가시는 기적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더 풍성하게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미 그 은혜 안에 살아감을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모든 영역 가운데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구하며 오늘 하루 나, 나아갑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그 사랑으로 붙드시고 성령의 은혜 안에서 붙들림 받아 주님 기뻐하시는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한 번 더 고백하십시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